안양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 2017-2018 홍이장군 유소년 주말리그 B권역 1라운드에서 두 번째 경기입니다. 고양 오리온과 인천 전자랜드. 고양 오리온은 앞서 첫 번째 경기 원주 DB를 상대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분 좋게 또 두 번째 경기를 맞이하게 되겠네요.
네, 이제 두 번째 경기 펼칠 고양 오리온과 인천 전자랜드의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오리온입니다. 정재호, 정서준, 김강현, 김경진, 임상범, 이해청 감독이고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곽승윤, 김준하, 김민규, 최영호, 김민규 선수 두 명입니다. 조성훈 감독까지 소개가 됐습니다. 오리온 같은 경우는 역시 이 첫 번째 경기에 나섰던 선수들도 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이 포함된 것으로 봐서 오늘 경기 체력적인 부분 참 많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연속 경기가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수의 운영폭을 좀 넓게 가져갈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자, 7분씩 전반 후반 경기가 펼쳐지고요. 공격 제한 시간 30초, 그리고 half-court violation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또 3포인트가 없는 유소년 리그가 되겠습니다. 크게 이제 차이점이라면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 아마 뭐 유소년들 그 신체 발달 상황에 따라서요. 아마 석점슛도 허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되네요.
앞서 슛거리가 도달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가능한 선수들이 몇몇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Tip-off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오리온의 공격, 패스미스, 턴오버가 나옵니다.
아, 이제 첫 번째 공격에서 선수 간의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됐죠.
정재호가 볼을 받지 못하면서 공격권을 아쉽게 넘겨줍니다. 전자랜드의 첫 번째 공격.
자, 전자랜드는 아무래도 7번의 최영호 선수. 아, 양팀 모두 똑같은 상황에 턴오버가 발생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서로 그동안 그 경기를 해봤고 약간의 그 라이벌 의식이 또 있기 때문에요. 선수들이 처음서부터 좀 긴장하는 모습이 역력히 나타나네요.
그렇죠. 주고받으면서 치고 들어갑니다. 정재호 빼줬고요. 2점 올라갔습니다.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첫 번째 득점 올립니다.
자, 고양 오리온이 출발을 아주 산뜻하게 가져가네요.
김강현의 2점 돌파 시도, 림 맞지 말고 떨어집니다. 공격 리바운드, 재차 putback 플레이 마무리합니다.
자, 6번의 김준하 선수죠.
전자랜드의 실질적인 에이스 6번, 7번 선수의 공격이 진행이 됐고요.
두 선수들이 아무래도 득점 비중이 좀 높긴 하지만 또 다른 선수들도 자, 능력이 좋기 때문에요. 자, 양팀 통틀어서 지금 가장 체격이 좋은 김민규 선수가 또 리바운드를 해줬고요.
네, 스텝 받고 올라가면서 자유투 2개 얻어냅니다.
자, 이번에도 김준하의 공격이었었죠.
자, 큰 키에 맞게 이 보폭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넓은 보폭으로 돌파를 시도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텝 밸런스가 상당히 좋고요. 기본기가 좋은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잘 들고 성공합니다.
자, 참고적으로 저 김준하 선수는 지금 인천 전자랜드 사무국장이죠. 김성원 사무국장의 또 자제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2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빠른 패스 연결. 중앙 쪽으로 연결. 정서준, 김경진이 이어받습니다.
자, pick and roll을 시도하는데요.
자, 스크린 받고 빙글 돌아서 2점. 백보드 맞고 튕겨 나옵니다. 리바운드 전자랜드. 빠르게 넘어와서 한 번의 패스. 골대 앞쪽에서 바깥으로 빼줍니다. 돌파 시도. 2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곽승현의 2포인트.
자, 지금 전자랜드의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하죠.
네, 압박에 밀려서 내려왔던 오리온 김경진이 볼 이어받고 들어갑니다. 공격 제한 시간 이제 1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오른쪽 연결. 수비에 한번 걸렸고요.
자, 시간이 없어요.
3초, 2초 쫓깁니다. 이렇게 공격이 마무리됐고요.
지금 아직
공격 제한 시간 violation이 실행이 됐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 있어서는 고양 오리온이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요.
그렇죠.
지금 shot clock violation에 의해서 지금 뭐 볼 데드가 된 상황이지만요. 뭐 시간이 1초, 2초 정도 더 있었으면은 바로 그냥 역습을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었어요.
방금 이 전자랜드의 집중력 높은 플레이, 칭찬받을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전자랜드가 이 유소년 리그에서는 상당히 그 강팀으로 군림하고 있거든요.
최영호 줄 듯하다. 본인 직접 올라갑니다. 빙글 돌아서 나옵니다.
Floater shot이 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정서준. 양팀의 점수 석점차. 다시 경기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정서준. 한 선수 벗겨내고 두 선수째 볼 한번 더듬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자, 지금 좀처럼 슈팅 기회가 열리지 않죠.
먼 거리에서 2점 길었습니다.
길어요.
리바운드 전자랜드.
지금 곽승현 선수가 리바운드를 해줬죠.
최현의 파울.
일단 전반전 초반 분위기는 인천 전자랜드가 조금 앞서가는 그런 느낌으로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하와 최영호를 어떻게 막을 것인지가 중요해 보이는 오리온입니다. 최영호 오른쪽에 김준하 왼쪽을 파고듭니다. 2점 수비 달고 올라가는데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재차 block shot. 하지만 볼 소유 다시 김준하입니다. top으로 연결.
곽승윤,
툭 건드려서 하지만 볼은 계속해서 전자랜드 볼. 김준하 한 선수 속여놓고 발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볼 잃지 않았고요.
김민규.
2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최영호.
자, 염규민 선수의 터치아웃으로서 자, 전자랜드가 계속 공격권을 이어가겠네요.
염규민, 최영호, 곽승윤, 김준호가 나와서 볼을 이어받습니다. 곽승윤의 스크린 방향 바꿔서 바깥으로 빼주고 먼거리 2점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자, 또 한 걸음 달아나는 인천 전자랜드예요.
스코어 7대 2까지 벌어집니다. 염규민. 역시 오리온은 이 먼저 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 패스 연결 됐고요. 2점 득점 인정 반칙입니다.
아, 지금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자, 팀의 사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자, 바스켓 카운트 득점. 자, 임상범이죠. 다시 보실까요? 아, 지금 스텝이 몸접촉이 생기면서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는데요. 밸런스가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고 득점에 또 자유투까지 만들어냈어요.
임상범 보너스 one shot까지 성공합니다. 석점 플레이.
자, 이제 고양 오리온도 이제 추격을 시작을 하네요.
7대5 2점 차까지 쫓아왔습니다. 최영호 스피드 올려서 바로 본인이 드라이브 시도 성공합니다.
자, 최영호 선수의 장기죠. 순간적인 돌파 능력. 저 득점을 막지 않으면은 고양 오리온은 오늘 상당히 고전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염규민 두 선수 사이 볼 잃었습니다.
아, 볼을
전자랜드 스틸 속공 최영호입니다. 스피드 끌어올려서 수비 3명 사이에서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전자랜드 putback 플레이 성공합니다. 김민규.
김민규 선수 왼손잡이 외곽슛도 아까 성공을 시켜줬고요. 저 지금의 또 이득점을 또 만들어줬네요.
점수 다시 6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이유찬 스크린 바깥으로 빼줬고요. 염규민 먼 거리에서 던집니다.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전자랜드 최영호 빠른 속도 앞쪽 연결 패스 짧았습니다. 끊어내는 오리온. 뒤에서 툭 건드려서 다시 한번 볼을 따냅니다. 김민규 험블 상황. 오리온이 볼 따냈습니다.
자, 좀 넓게 봐야죠. 지금 순간적으로 턴오버가 자주 발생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마음이 좀 다급해졌어요.
날카로운 패스 들어갔습니다. 임상범 포스트 플레이 2점 넣습니다.
자, 임상범 선수가 연속 5득점으로서 고양 오리온에 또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네요.
염규민의 A패스 그리고 임상범의 마무리였습니다. 11대 7. 이제 전반전 1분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패턴에 의한 그런 공격 형태죠.
최영호 스크린 받고 투입이 됐습니다. 다시 볼을 끌고 나옵니다.
먼 거리에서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김준하. Shot clock과 game clock 거의 일치한 상황. 1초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곽승윤 두 선수 사이 스텝 넣습니다.
자, 좁은 공간을 파고드는 곽승윤 선수의 또 레이업 득점이 성공이 됐네요.
이제 shot clock은 꺼지고 game clock 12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one shot 플레이로서 이제 전반전을 마무리하게 될 고양 오리온인데요.
자, 염규민 5초, 4초 남아있는 상황.
자, 염규민 선수가 지금 볼을 너무 오래 다루고 있어요.
자, 투입이 됐는데 볼을 놓칩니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13대 7 전자랜드가 6점 앞선 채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전자랜드의 성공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6점 앞서 있는 전자랜드 파고 들어가서 왼손으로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지금은 상당히 어려운 공격 동작이었는데요. 김준하 선수 또 지난 여름에 원주에서보다 또 기량이 한층 성숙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스코어 15대 7. 오리온이 힘을 내야 되는데요. 바로 2점을 추가합니다.
자, 김경진 선수죠. 어려운 동작인데 양팀 모두 첫 번째 공격을 고난이도의 스킬이 필요한 그런 득점으로 또 만들어냈네요.
김경진은 원주 DB와의 경기에서 10점 이상을 기록했던 선수입니다. 깊숙한 곳까지 들어와서 바깥으로 빼줬습니다. 김민규 힘으로 우겨놓고 들어갑니다.
자, 본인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는 그런 득점이 또 연결이 됐어요.
17대 9 8점까지 벌어졌습니다. 김경진 두 선수 달려붙습니다. 머리 위로 패스. 슛을 마무리하지 못합니다. 김민규 리바운드.
지금 패스가 득점에 연결됐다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될 뻔했는데요.
Putback 플레이 성공합니다. 김준하.
김준하 선수 리바운드에 대한 열정이 또 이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앞서 오리온의 공격이 조금 아쉽고요. 하지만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패스 연결 동작이 거의 뭐 3명의 수비수를 자, 무의미하게 만들었던 그런 동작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득점까지는.
패스 정확하지 않았지만 살려냈고요. 전자랜드 스틸 성공합니다. 최영호 연결이 됐습니다. 본인이 직접 올라가서 2점 성공합니다. 21대 9 12점까지 벌어졌습니다.
자, 고양 오리온 선수들은 연속 경기에 대한 그 체력적인 부담인가요? 자, 지금 스코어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데요.
앞선 원주 DB보다는 발걸음이 조금 무거워 보이는 오리온입니다. 스텝 아웃 이후에 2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김준하 앞쪽에 손을 들고 달려가는 최영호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빼줬고요. 김민규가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아, 지금은 참 그 슈팅까지의 연결 동작이 아름다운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
그렇죠. 속공의 정석을 보여줬던 전자랜드 최영호 다시 한번 속공. 뒤쪽에 곽승윤 대기 후 빙글 돌아서 2점 성공합니다.
아, 스핀 무브에 의한 최용호의 득점.
자, 프로 선수 못지 않네요.
네, 제가 말을 잇지 못하는 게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지금 인천 전자랜드 조성훈 감독이죠. 아주 뭐 선수들을 지도를 아주 잘 해놨습니다.
네, 오리온의 기세에 좀 눌렸습니다. 공격 outnumber 상황. 김준하 직접 마무리 레이업 성공합니다.
자, 스코어가 이렇게 많이 벌어지게 되니까요. 작전 시간을 요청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25대 9 무려 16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오리온 선수들이 자신감을 좀 잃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그 벤치에서 지금 그 감독님이시죠. 그 표정이 아이들한테 기죽지 말고 괜찮다. 어? 들어와라. 자신 있게 하라. 이제 그런 표정으로서 또 선수들을 맞이하고 있네요.
사실 재밌는 것이 지금은 또 기량차가 나지만 몇 년 이후에 이 선수들의 성장세에 따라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지금 유소년 선수들이 지금 시기에서는 뭐 물론 그 승부욕도 중요하겠지만요. 본인들이 충실히 연습했던 부분을 얼마나 코트에서 발휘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기본기를 쌓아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아웃 하지 못했던 오리온 김준하에게 계속해서 공격을 허용하는 모습.
자, 지금 그 인천 전자랜드의 득점 하이라이트 장면인데요.
그렇죠.
자, 김민규 선수죠.
정확한 야투.
외곽슛 성공. 최용호.
앞서 속공의 장면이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슈팅 성공까지 되진 않았지만.
지금 인천 전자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 속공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25득점이라는 고득점을 지금 올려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8번에 이승민이 나온 전자랜드입니다. 정재호,
아, 정재호 선수 작은 체구이지만 아주 다부지게 드리블에서 패스 연결까지 해줬네요.
최하늘. 자, 오리온은 선수 교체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스코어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승패보다는 이제 그동안 경기에 출장하지 못했던 선수들에 대한 또 기량 점검도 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김준하가 파울로 하나 끊었습니다. 팀 파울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황을 이용을 해먹고 있고요.
자, 최하늘.
최하늘, 정재호 돌파하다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pick and roll을 시도하는데요.
하지만 툭 건드려서 볼을 빼냅니다. 전자랜드 스틸 성공합니다. 반대쪽에 김준하 지나쳤고요. 김민규가 이어받습니다. 먼 거리에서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키가 작지만 리바운드 따냈는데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스핀 무브.
아, 다시 스틸하는 김민규예요.
하지만 김민규가 볼 다시 뺏어오고요. 앞쪽에 김준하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전에 파울 선언.
최윤 선수의 반칙인가요? 느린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아, 최윤 선수가 스틸하는 과정에서 반칙이 발생이 됐네요.
그렇죠. 일단 파울이 선언이 되면 공격 제한 시간 30초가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김준하 안쪽 볼 투입, 김민규에게 연결, 볼을 감싸 안고 2점 올려놓습니다.
아, 김민규 선수도 착실히 득점을 하면서요, 본인의 역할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점수 차이가 조금은 많이 벌어진 두 팀의 경기입니다. 27대 9, 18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정재호 볼 투입, 최윤 두 선수 사이 볼 잘 내어줬습니다.
자, 포스트 공략하죠. 최윤.
하지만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아, 좋은 공격 형태였는데 마무리가 아쉽네요. 김광현 선수.
돌파하다 뒤쪽으로 빼줬고요. 하지만 볼 빼내는 오리온. 앞쪽에 선수가 달려갑니다. Post up 시도 2점.
자, 최윤.
백보드 받고 튕겨나온 볼 공격 리바운드 다시 한번 멀어지면서 2점 성공합니다.
아, 지금 스텝 무브에 의한 훅슛 득점이 또 만들어졌는데요. 김광현 선수죠. 자, 보실까요? 오른쪽으로 충분히 페이크를 한 후에 득점까지 연결해주는 장면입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 6번 김준하 선수가 돌파를 하면서 또 반칙을 만들어냈고요. 자, 인천 전자랜드도 지금 대거 선수 교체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역시 다음 경기를 위한 체력 안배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전자랜드 벤치. 오리온을 폭격했던 김준하가 교체 아웃됐습니다. 전자랜드.
아, 지금 전윤서 선수 <laughs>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어요.
자,
골대에 대해서.
중계석도 속였던 전현서 뒤쪽으로 빼줍니다. 두 선수 엉키면서 볼 따내는 염규민. 레이업 2점. 빙글 돌아 나옵니다. 리바운드 다시 한번 염규민 쪽으로. 다시 한번 실패. 김규민, 염규민 에어봤습니다.
던져야죠.
top에서 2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성공하지 못했고요. 계속되는 공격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전자랜드 빠르게 넘어옵니다. 뒤쪽 오픈 찬스 2점 림 맞지 않습니다. 그대로 넘어간 볼은 오리온 리바운드. 염규민
자, 염규민 선수 헤어스타일이 상당히 독특한데요. 긴 머리를 휘날리면서 이제 프론트 코트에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스크린 받고 2점. 세 선수 사이 파울 얻어냅니다. 자유투 two shot.
이번 공격에서는 자유투 반칙을 얻어냈네요.
돌파 이후에
마지막 상황에서 팔을 치는 장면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염규민 자유투 1구마저 돌아 나옵니다.
아무래도 지금 승부의 축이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집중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두 번째 공 역시 짧았습니다. 염규민 쪽 줄듯 속여놓고 2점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이 한 55초 정도 남았는데요. 네, 양팀 선수들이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그런 시점입니다.
이승민 빠른 공격 시도, 림 맞지 않았고요. 볼 살려내는 전자랜드. 하지만 라인을 밟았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외곽슛을 시도할 때 보면 짧은 볼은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대부분 길어서 넘어가죠.
힘들이 넘치네요, 아주.
염규민 방향 바꿔서 들어간 동작, 수비가 열렸습니다. 순간적으로 수비를 속여놓고 2점을 올려놓습니다.
아, 염규민 선수의 저런 득점이 조금 일찍 터져줬다라면요. 자, 고양 오리온도 끝까지 승부를 한번 펼칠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시간상으로 승부는 어느 정도 기울어 있는 상황. 이승민 왼쪽 돌파 2점, 백보드 뒤쪽 맞습니다.
자, 지금 터치아웃 상황이기 때문에요. 전자랜드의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game clock 19초가 남아있습니다.
지금 염규민 선수의 신발의 끈이 풀렸기 때문에요. 자, 재정비를 한 후에 경기가 속개가 되겠습니다.
A패스 성공하지 못합니다.
아주 완벽한 찬스였는데 좀 아쉽죠?
자, 10초 정도 남아있는 후반전 염규민 득점 인정, 상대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아, 연속적으로 지금 염규민 선수가 득점을 이어주면서요. 많은 추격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좀 시간이 아쉽네요.
빠릅니다. 염규민 보너스 one shot, 림 맞고 나왔고요. 리바운드 전자랜드 8초 남아있습니다. 앞서 있지만 끝까지 공격을 마무리하려는 전자랜드. 염규민 수비 타이트하게 붙어서 볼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슛 마무리까지 하지 못한 채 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승부는 27대 17로 전자랜드가 고양 오리온 선수들을 잡으면서 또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양 팀이 초반에는 그래도 뭐 대등한 경기를 좀 펼치다가요. 인천 전자랜드 김준하, 최영호, 김민규 선수 세 선수가 이제 득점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면서 많은 스코어 차이로서 두 번째 경기 인천 전자랜드 승리로 마무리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KGC와 원주DB의 경기가 잠시 뒤부터 펼쳐지겠습니다.